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은 신약성경 백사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확인이 아닌 믿음으로입니다. 확인이 아닌 믿음으로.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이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그 첫 번째 표적은 우리가 제일 잘하는 표적입니다. 우리 그 술 마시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표적 뭡니까? 물로 포도주를 만든 사건이죠.
물이 포도주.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사건이 두 번째 표적입니다. 이적이나 기적은요, 그야말로 놀라운 일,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그 일이 우리 삶 속에 벌어졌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일을 행하셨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이적 혹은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표적은요, 영어로 사인이라고 합니다. 이것은요, 이적과 기적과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불가능한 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적과 같은 일이라는 것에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표적이 기적과 다른 특징은 뭐가 있냐면, 표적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나타나기 위해서 행하는 거라는 거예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단순히 어떤, 어떤 사람의 병을 낫게 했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의 병이 낫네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병에 낫게 한 뭔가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뭔가를 하시고자 하는 뜻이 있어서 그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표적입니다. 자, 오늘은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신 그 사건입니다. 오늘은 이 표적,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것을 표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심으로 인하여서 무엇을 목적하셨는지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예루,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내시고 다시 제자들과 함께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올라가십니다. 유대, 예, 예, 그 이스라엘 지도를 보면 예루살렘 밑에 있고 갈릴리는 위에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 전에 추석 명절이었잖아요. 명절 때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고향으로 막 흩어져 갔죠.
다 뭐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땠냐면 그 유월절이나 이런 큰 명절이 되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지역으로 내려와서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 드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뭐 예루살렘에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죠. 그리고 지나고 나서 이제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도 이제 제자들과 다시 갈릴리 지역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으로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에 돌아오시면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 나사렛에서 자라셨습니다. 거기서 태어나시지는 않았지만 베들레헴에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거의 대부분의 어린 시절을 갈릴리 지역 나사렛에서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뭡니까? 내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좀 예수님은 뭔가 제자들에게 좀 뭔가 좀 불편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의외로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에 딱 제자들하고 도착하자마자 어떻습니까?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다고 오늘 본문에 나와요? 영접했다라고 나옵니다. 영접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환대했다라는 거예요. 되게 예수님 오시는 걸 반가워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왜 자신을 반가워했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갈릴리에서 온 사람들도 거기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거기서 딱 본 게, 어? 야, 저 사람 왔네. 예수 왔어. 야, 놀라운 기적과 이적. 아, 우리에게도 좀 베풀어달라고 해야 되겠다. 뭔가 그들은 아쉬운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예수님을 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그 사 장의 앞부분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사마리아 지역을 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신 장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면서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내 배에서 목마르지 않은 영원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자, 그런, 그로 인해서 그 여인이 사마리아 여인, 근데 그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남편이 다섯이나 있는, 하지만 지금 있는 그 사람도 내 남편이 아니라고 예수님께 딱 걸린 여인이었죠. 그런데 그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이 그 자신들이 조상으로부터 얘기하던 그 메시아인지를 알고 나서 그 여인이 어떻게 합니까? 물을 뜨고 왔던 여인이 그 물두덩이를 내려놓고 자기의 고을로 마을로 막 가서 어떻게 해요? 일로 와보라, 일로 와보라 그러면서 예수님을 전하죠. 그리고 예수님이 거기서 사마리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환대를 받으셨어요. 근데 거기서 예수님이 받으신 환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환대와 달랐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사마리아 지역에서 사마리아 수가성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대한 것은 예수님의 메시아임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이에요. 자신들을 구원할 구원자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했던 것입니다. 환대했던 것입니다. 근데 오늘 지금 본문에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은 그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기적 행하신 걸 봤기 때문에 그 기적이 예수님으로부터 뭔가 자기들이 유익을 얻기 위해서 그들은 지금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릴리 지역에 돌아오신 예수님이 가나에 도착하십니다. 가나는 제가 처음에 말씀하셨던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 가나의 혼인잔치였죠. 자, 돌아오신 예수님에게 왕의 신하가 와서 자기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아들의 병이 무엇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오늘 본문에 통해서 보면 이 아들은 정말 곧 죽을 것 같은 위독한 상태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나는요, 약 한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라고 합니다. 지금이야 뭐 한 두세 시간 차로 가면, 아, 두세 시간이 아니죠. 뭐 삼십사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지만 그 당시 상황으로 보면 또 그 당시 교통이나 어떤 지리적인 역할을 보면 보통 하루에서 이틀 정도의 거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고위 관리의 신분으로서 이처럼 먼 거리를 예, 여행을 해서 예수님을 직접 찾아왔던 것은 그의 아들이 그만큼 위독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십팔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한다. 이 말을요, 직설적으로 말씀하면 이거예요. 야, 너희는 기적이나 신기한 일을 보지 않고서는 도저히 믿지 않아. 너희들은 안 믿어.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이 사십구 절에 보면 신하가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게 되었습니다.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이 신하의 말은 뭡니까? 예수님, 빨리 제 아들이 지금 너무 위독하니까 죽기 전에 저랑 같이 가갖고 제 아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이 아버지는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팔, 칠 절에 보면 그가 예수님께 청하되 이렇게 나오는데 이 청하대의 원어를 보면요, 에로타입니다. 헬라어로는 에로타인데 이것은요, 반복적인 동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곧 죽게 됐으니까 애가 탄 아버지는 지금 예수님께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빨리 좀 가세요. 예수님, 저랑 빨리 좀 가요. 우리 아들 죽게 됐어요. 예수님, 빨리 가주세요. 빨리. 지금 계속 지금 예수님께 반복해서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온 이유는 예수님이 가면 자기 아들을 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오늘 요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믿음입니다. 예수님 메시아로서 나를 구원할, 내 아들을 구원할 그런 권능과 권세가 있다라는 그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야, 저 사람이 가면 사람들 막 살린대. 죽은 사람 살린대. 병을 낫게 한대. 그러니까 소문으로 들은 어떤 예수님의 능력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에 대한 예수님의 믿음은 그냥 내 눈앞에서, 그러니까 빨리 나랑 가서 내 눈앞에서 내 아들을 고쳐달라는 그 정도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랬던 그의 믿음이 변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실제로 그의 믿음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건을 보면 바꿔주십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을 반신반의한 그에게, 그래서 예수님 나랑 같이 가서 내 눈앞에서 내 아들을 좀 고쳐주세요 라고 했던 그의 그 믿음을 예수님은 내가 온 인류를 위해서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은 나중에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 과정을 보면요, 예수님이 신하와 함께 그 아들에게 갑니까? 안 갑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laughs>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안 가셨어요. 다만 오십 절 한번 우리 오십 절 같이 봅시다. 오십 절. 오십 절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이렇게 나오죠. 예수님은 아들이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야, 네 아들 살아있으니까 가. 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신하는 어쩔 수 없이 반신반의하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아마 그는 자신이 더 이상 간청해도 예수님이 가지 않으실 걸 알았어요. 그렇다면 그가 그때 갈 때, 그래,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니까 내 아들이 날 거야 라는 믿음을 지고 가고 돌아가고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오늘 본문 뒤에 자세히 살펴보면 아닙니다. 그가 그 반신반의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근거가 뭐냐면, 그가 아들에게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반대편에서 자기를 찾아오는 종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그 종이 그 신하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들이 살았다고 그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그 얘기를 듣고 그가 보이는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가 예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믿었다면, 야, 네 아들 살아났으니까 얼른 가. 그랬으면 그는 그의 말을 믿, 들었을 때, 종의 말을 들었을 때 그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 야, 그래, 그게 이루어졌어. 난 그래서 알고 있었어. 라는 어떤 그런 뉘앙스의 반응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가 종에게 뭐라고 물어봅니까? 그 아들이 언제 살았는지 물어봐요. 언제 살, 언제 회복이 된지를 물어봅니다. 그러고 나서야 종이 이 아들이 회복된 시기가 예수님이 자신에게 아들이 살아있다고 돌아가라고 얘기했던 그 시-, 때임을 그가 알고 나서야 그가 예수님이 자신에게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 것을 그가 믿은 것입니다. 그는 확인을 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 한번 우리가 자세히 보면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음이라. 그런 아들의 치유가 예수님의 말씀 때문이었는지 아니면 자연적으로 기적적으로 치유가 일어난지 그는 궁금했던 것입니다. 이 확인 작업이 그에게는 그래서 아주 중요했던 것입니다. 이 확인을 통해서 그런데 이 왕의 신하에게는 믿음의 씨앗이 심겨진 것입니다. 그 확인을 통해 신하의 믿음은 이제 단순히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만을 믿었던 불완전한 믿음에서 예수님의 메시아를 믿고 그로 인해 그와 온 집안이 어땠다고 합니까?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이야기 나옵니다. 오늘 왕의 신하의 믿음은 처음에는 예수님을 메, 메시아로 믿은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믿음은요, 예수님이 오늘 사십팔 절에 말씀하셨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했던 그들의 믿음에 포함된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내 구세주와 주님으로 만나기까지 처음부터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메시아임을 믿고 깨닫고 믿었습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다 어떤 절실한 과정 속에서, 어떤 절박한 과정 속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됐고 그것이 매개체가 돼서 예수님께 오게 되고 만나게 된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 그 여의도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금융도시 아닙니까? 여의도 큰, 근데 거기 옛날엔 그렇지 않았어요. 옛날엔 그냥 모래, 모래벌판이었거든요. 그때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우리나라 할 때도 뭐 진짜 엄청난 수가 모였죠. 그때 그 여러분 한국 기독교가 그때 확 부흥을 했는데 그때 외쳤던 메시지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교회 나오면, 교회 나오면 병 고쳐지고 병, 교회 나오면 잘 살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거기 정말 못 사는 사람 천지였거든요. 근데 여러분, 너무 어렵고 너무 병 고칠 길이 없고 너무 가난한 삶이니까 여러분, 그 말씀이 그들에게 먹혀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교회 나옵니다. 그들이 그래서 예배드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정말 그들의 삶 속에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믿음이 만약에 거기서만 끝났다면, 그래 교회 나오면 잘 살게 되고 교회 나오면 병 고쳐져, 여기서 끝났다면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성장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믿음은 거기서 한 단계 더 발전한 것입니다.
병을 고치기 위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잘 살기 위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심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변화됐기 때문에 기독교가 부흥됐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왜 지금 다시 또 기독교가 여러분 침체돼가고 있습니까? 그 믿음이 사라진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나에게 이런 유익이 있었어. 교회 나오면 이런 유익이 있어. 유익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기독교가 다시 침체에 들어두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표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표적. 표적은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목적이 있는 것이라고 했죠. 오늘 예수님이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주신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일을 통하여서 왕의 신하와 그 가족을 구원하기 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분명히 얘기하지 않습니까? 오십삼 절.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음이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에서 여러분 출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우리의 믿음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극히 일부의 경우를 제외하고서는요, 모든 믿음은 기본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외에 뭔가 또 다른 자꾸 증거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내 눈으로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확인해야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이 있었던 게 누굽니까? 도마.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모여있던 곳으로 예수님이 오시죠. 그런데 그 자리에 마침 도마는 없었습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도마가 집으로 왔어. 그런데 제자들에게, 야, 예수님이 살아나서 이 자리에 오셨어. 오늘 여기 오셨었어. 그랬을 때 도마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으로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으로 예수님이 창으로 찔렸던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나는 믿을 수 없다고 도마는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팔 일 후에 예수님이 도마가 있었던 그곳에 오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과 옆구리에 있는 상처를 도마에 손을 넣어서 만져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도마가 고백합니다. 나의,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을 향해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유명한 말씀하시죠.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러분, 믿음은요, 보지 않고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눈에 보여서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 보이는 분이 아니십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보고 믿는 것은요, 확신이지 믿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내가 뭔가 결과를 보고 그것을 믿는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거는요, 믿는 게 아니에요. 확인하는 거지. 이미 결과가 다, 다 드러난 것을 여러분 믿는다고 우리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모든 믿음의 본질, 베이스는요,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들만 믿는 것은 여러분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요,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었을 때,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 삶 속에 변화는 시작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에 보면요, 요한 일서 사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믿음은요, 인격을 가진 존재들 사이에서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서로 관계를 통해 생겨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여러분, 우리에게서 믿음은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우리의 신앙은 확인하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해주셔야 합니다. 해주셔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요, 우리가 어떠한 일을 결정하게 되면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멘트가 뭔지 압니까? 뭔가 좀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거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어디를 만약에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 나는 좀 떨떠름한데, 응? 하나님은 그거를 원하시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많이 하는 기도가 뭔지 아십니까? 증거를 보여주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거 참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신앙의 믿음의 연차가 낮을 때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정말 우리 일상에서 예수님이 증거를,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주신 적도 있고 여러 번 수없이 확인시켜 준 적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게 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일들을 통해 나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 내가 너희 삶을 주관하고 있다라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것을 위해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도 왕의 신하에게 그가 예수님의 메시아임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 아들을 지금 고쳐주신 것입니다. 말씀으로 고쳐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같이 가서 고쳐줬으면, 그가 눈으로 봤으면 그는 야, 능력이 있네라고 믿었겠죠. 하지만 그는 예수님의 메시아임을 믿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은 구원받지 못했을 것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그는 반신반의해서 돌아갔지만 정말 예수님의 말씀이 그의 아들에게 기적으로 일어났을 때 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모든 기적과 이적을 행해 주시는 것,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이 땅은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 천국의 삶이 우리에게 보장된다는 것, 여러분 예수님 알려주시기 위함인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다른 것 필요 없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내 눈으로 보지 못하면 믿지 못했습니다가 아니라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가장 선한 것 주시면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라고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한 일들이, 그 믿음이 우리에게 조금 조금 조금씩 쌓여나갈 때 여러분 나중에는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을 소유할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인자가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너희 가운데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너희들이 정말 내가 올 것을 믿는 그 믿음을 내가 볼 수 있겠냐? 여러분, 그때 우리는 예수님 기다렸어요. 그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